자동차의 발명은 철도 수단을 대체하여 이동의 혁신을 가져왔으나 동시에 교통사고에 의한 인명과 재산 손실, 대기 오염에 의한 건강 악화 등의 부영향도 가져왔습니다. 선진국에서는 자동차 중심 도시교통 체계를 사람 중심으로 전환하고 있지만 우리나라에서는 여전히 자동차의 빠른 이동을 안전보다 중시합니다. 한국교통연구원에서는 대한민국 도시교통 패러다임을 사람 중심, 안전과 건강 우선의 패러다임으로 전환하기 위한 논리적 토대를 개발하는 보고서를 작성했습니다. 지금 우리의 도시교통 정책에는 패러다임의 전환이 필요한 시점입니다. 현재 기존 교통의 가치는 안전과 건강의 문제와 충돌합니다. 효율에만 치중한 교통정책은 교통사고, 대기오염 등의 부영향을 가져왔습니다. 유럽의 선례를 보자면 제2차 세계대전 후 경제성장을 맞이한 유럽은 1970년대부터 1990년대까지 자동차 보유 대수가 2배로 증가하였습니다. 그만큼 급격히 시민들의 건강 악화와 사회적 부영향이 대두되었고 이를 위한 정책과 제도 개선이 시도되었습니다. 우리나라는 개발 위주 교통정책으로 시작해 교통 문제를 해결하는 정책들이 등장했고 환경과 교통안전을 거쳐 현재에는 환경, 대중교통, 교통약자, 주차 등 광범위한 분야의 도시교통정책들이 등장했습니다. 해외와 비교해보면 우리나라는 경제적 수준에 비해 교통안전을 시작한 시기가 늦고 극히 적은 예산을 안전에 투입하고 있으며 사망자 수도 높습니다. 설문조사 결과 우리 국민들은 여전히 교통안전보다는 효율적 이동을 중요하게 생각하지만 현재 안전 수준에 대한 불만도 높았습니다. 또 최근 코비드19로 인한 변화 역시 두드러집니다. 대중교통시설, 업무 지역 내의 통행이 크게 감소했습니다. 장거리 대중교통 이용은 줄고 승용차 이용은 증가했으며 보행수단과 자전거 공유 서비스 이용이 증가하였습니다. 이후 포스트 코비드19 시대에서는 재택근무 확대, 보행, 자전거, 전동 킥보드와 같이 전염 위험도가 낮고 건강한 개인형 이동수단 이용 증가를 예상합니다. 이러한 요인들에도 불구하고 우리나라 도시교통 패러다임은 아직도 이동 효율성과 대중교통 확충에 머물러 있습니다. 왜 우리는 여전히 기존 패러다임에 머물러 있을까요?
보고서에서는 다음 세 가지 한계를 확인하였습니다. 그동안 우리나라는 경제 성장에만 집중하고 교통안전은 뒤로 했습니다. 또 정권에서는 임기 내 가시적 성과를 보일 수 있는 건설 사업에 집중해왔고 전문가 집단의 경험에도 한계가 있었습니다. 이러한 한계들에도 불구하고 변화는 필연적입니다. 우리나라의 경제 사회적 수준은 전반적으로 높은 수준임에도 불구하고 교통안전은 후진적이기에 대책이 필요합니다. 또 코로나 확산으로 대중교통의 이용자가 감소하고 승용차, 자전거 등 비대면 교통수단의 이용자가 증가하고 있습니다. 변화하는 도시교통 앞에서 보행, 자전거, 퍼스널 모빌리티 등 교통수단의 활성화가 필요합니다. 이를 위해서는 엄격한 자동차 속도 관리, 기존 차로 공간 축소, 보행자 횡단시설 확충이 필요합니다. 미래학자 제레미 리프킨은 자동차 소유는 없어질 것이라 예견했습니다. 이제 공유경제가 자가용을 대체할 것이며 대중교통, 개인형 이동수단 등이 도시의 주인공이 될 수 있도록 도시를 새롭게 설계해야 합니다. 새 시대에 걸맞는 패러다임의 전환을 위해 우리는 정책 결정자에게 사람 중심 패러다임을 채택하도록 설득해야 하며 교통안전정책의 목표 지표를 우리 수준에 맞게 설정해야 합니다. 교통안전은 도시의 재정 자립도 강화의 논리적 기반이 되기도 합니다. 한국에서 자동차는 사회적 지위이자 사람의 정체성입니다. 도시는 자동차가 중심의 공간이며 시민들은 이동할 때 걷기보다 자동차를 선호합니다. 하지만 도로는 사람의 공간이며 이미 유럽은 1970년대부터 도로를 자동차에게서 되찾기 위한 운동을 시작했습니다. 자동차보다는 사람이 중심이 되어야 한다는 인식의 전환이 필요합니다. 패러다임의 전환을 두려워하는 사람이 많습니다. 하지만 실제로 주차 정책이 강하게 시행되어도 자동차 보유는 줄지 않았습니다. 도로를 줄이고 보행로를 늘리자 주변 상가의 매출이 증가했습니다. 위험하다고 여겨지는 개인교통수단은 오히려 환경적, 사회적, 경제적으로 지속 가능한 교통수단입니다. 패러다임의 변화는 시도하지 않고서는 얻을 수 없습니다. 교통연구원이 대한민국의 새로운 패러다임을 향한 도전에 함께하겠습니다.